이기현 비서실장께서 이렇게 와주셔서 제대로 가지고 있느냐.
같은 광주시에서
현재 국가 AI 컴퓨팅 센터의 최적지는 광주다. 그 준비를 충분히 해왔고 이미 인프라가 다 조성이 되어 있다.
저희 그 AI 반도체 회사들도 정말 최첨단 영역에서 우리가 가장 경쟁력 있는 국가 컴퓨팅 인프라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광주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존재하는 광주, 민주주의, 민주주의, AI면 AI에 대한 광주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힘 모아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국가 AI 컴퓨팅 센터는.